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어젯밤 TV토론 보셨나요? 끝까지 다 보신 분이 계시다면 정말 경의를 표합니다. 참으로 참고 보기가 힘들었지요. 입만 열면 이재명 후보 비난에 이낙연 얘기만 꺼내는 고장난 축음기. 김문수 후보는 이낙연 없었으면 토론 어떻게 했을까요? 거기에 인간 말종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준 젊은 후보. 나이가 40이면 철이 들어야죠. 이제 그 입에서 다시 한번 노무현 얘기가 나오면 제가 가만 있지 않겠습니다. 이준석은 정치를 그만둬야 할 사람입니다. 이제 TV토론도 인성 테스트나 1차 검증을 한 다음에 나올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한밤중에 온 국민을 이렇게 열받게 하는 토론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아무튼 어제 이재명 후보 참 애썼다, 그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이제 내일입니다. 확실하게 어둠의 자식들을 몰아내고 새봄나라로 가는 열차의 탑승권, 신분증 하나만 있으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생방송 백운기의 정치 1번지 출발합니다.